큰일 났구만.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뭐 어쨌든 활전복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빙수TV의 수빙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생선이 아닌 어패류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제 곧 추석도 오겠다. 선물로도 좀 많이 주고 그런 해산물이거든요. 오늘 준비한 어패류는 바로 활전복입니다. 인어교주 해적단에서 협찬받은 완도산 양식 전복이고요. 전복하면 여러분 완도 아니겠습니까? 키로에 10마리, 좀 큰 편에 속해요. 45,000원대 정도로 구입하실 수 있어요. 활전복으로 구매를 하게 되면 산소팩에다가 전복을 넣고 여기에 바닷물이랑 산소랑 같이 주입을 해줘요. 오랫동안 살아요. 뭐 어쨌든 오늘은 이 활전복으로 활전복회랑 버터구이, 찜까지 해볼 겁니다. 그럼 손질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전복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어제 왔는데 상태 괜찮은 것 같군요. 자, 여러분 전복 보시면요, 쪼그라들려고 하는 애들, 요런 애들 지금 살아있어요. 펑거지막에 그냥 퍼져 있는 애들은 죽은 겁니다. 여기가 빨판이에요. 요런 솔이나 일회용 칫솔 같은 걸로 해가지고 닦아줘야 돼요. 이렇게 물 묻혀가지고 요렇게 닦아줍니다. 금방 여기 부분은 하얘졌죠? 얘네가요, 이 옆쪽이요, 굉장히 더러워요. 자, 이렇게. 자, 이쪽도 깨끗하게 이제 씻어줘야 돼요. 자, 됐습니다. 손질을 해볼게요. 이 부분이 입이에요, 입. 얘는 꼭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일단은 전복을 빼겠습니다. 입 쪽이 되게 날카로운 부분이거든요. 쪽은 내장이에요. 내장이 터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 부분을 살짝살짝 밉니다. 굉장히 날카로우니까 조심하세요. 살살 긁어서 떼어냅니다. 손으로 싹싹 뜯으면 돼요. 이렇게 내장이 돼 있고, 여기 이빨 보이시죠? 이빨. 이거 두 개의 이빨. 얘를 뜯어내잖아요. 딱 봐도 이빨이죠? 그 밑에 이렇게 길쭉하게 돼 있는 건 얘네 식도예요. 엄청 더러운 부분입니다. 꼭 떼주셔야 돼요. 자, 요런 활전복은요, 그 다른 거 손질할 때 얘네가 되게 물렁물렁 이게 퍼질 수 있으니까 꽃소금을 넣은 얼음물을 준비해서 얘네는 신선도가 유지될 겁니다. 내장은 혹처럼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거 모래집이에요. 이렇게 칼로 잘라줄 겁니다. 저는 이 부분만 쓸 겁니다. 자, 나머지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냥 아예 여기 있는 부분을 다 잘라내는 거예요, 이렇게. 아까워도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얘는 익혀 먹는 게 좋은데 얼음물에 넣잖아요? 그럼 다시 살이 단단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 되게 웃기네? 살아있었어? 이놈의 새끼 죽은 척하고 있었어? 어쨌든 한번 그렇게 확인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신선하네. 찜을 먼저 할 거예요. 여러분 집에 그 창고 같은 데 보면 이런 거 하나씩 있을 거예요. 옛날에 어머니들이 하나씩 사두셔가지고 요거 물 밑에 받아가지고 저는요 요 밑에다가 다시마를 깔아요. 그러면 다시마 향도 싹 올라오면서 그 전복의 비린 향도 없애주는 전복 하나씩 놔주세요. 덮어요. 약불로 오래 찌는 게 좋은데 중불로 해가지고 한 3, 40분 정도 쪄줘도 됩니다. 내장도 같이 쪄줄게요. 이거 소스 만들 거예요.
버터구이를 할 건데요. 전복이 단단하고 그냥 두껍잖아요. 그래서 칼집을 내줘가지고 요 안쪽까지 버터 향이 들어갈 수 있게 해줄 겁니다. 아, 벌써 맛있어 보여. 버터가 금방 탈 수도 있으니까 식용유를 먼저 둘러주세요. 자, 달궈졌죠? 먼저 익혀줍니다. 으악! 수분이 많으시니까 조심하세요. 불 좀 줄이고. 금방 익죠, 여러분? 이렇게. 버터 넣어주세요. 향 살짝 입히는 거예요, 향. 좀 짭짤하게 먹고 싶고 저기 하다 그러면은 소금 좀 넣어주세요. 어휴, 어휴, 여러분 이거 위험해, 위험해. 어휴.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살짝 저 헙솔? 헙솔, 헙솔. 탔어, 탔어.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자, 여러분 아주 잘 쪄졌죠? 전복 다 쪘잖아요. 요것도 똑같이 손질할 거예요. 팍 하면서 여기서 뜨거운 물 나오니까 진짜 조심하세요. 이거 보이죠? 이거. 좀 약간 색깔 밝은 거. 모래집, 모래집. 여기까지. 모래집. 얘로 이제 뭘 할 거냐면요. 전복 내장 소스를 만들 거예요. 믹서기에다 넣어가지고 간을 해서 갈아버릴 거예요. 이게 진짜 엄청난 별미입니다, 여러분. 얘를 살짝 간을 해줄 거예요. 미림 일단 2개, 염도 낮춘 다시마 간장 2개 정도. 얘는 진짜 거의 안 짭니다. 찌면서 나온 다시마물 있어요. 같이 넣어줄게요. 가릅니다, 갈아. 깜짝이야. <laughs> 자, 이거 보세요. 금방 됐죠? 맛있어. 살짝 달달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설탕 조금 첨가하셔도 되고요. 좀 크리미하게 먹고 싶다 하신 분들은 생크림도 넣고 막 버터도 넣고 그래요. 아, 근데 이거 지금 딱이야. 플레이팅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담가놨던 활전복 있잖아요. 꺼내주시고 이거 썰어야 되니까. 여러분 이거 껍질 버리지 마세요. 이것도 플레이팅에 아주 중요하게 쓰입니다. 어떻게 써냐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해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싹 올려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플레이팅 끝입니다, 여러분. 찐전복도 잘라줄게요. 얘는 조금 크게 썰어줘도 됩니다. 전복이 익으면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네 조각으로. 이거 내장 소스 있죠? 수저로 싹 파가지고 이렇게 놔서요. 그 레몬이 없어가지고 그 집에서 제가 그 덴마크 다이어트 한다고 한 박스 사놓은 거 아직도 안 먹어가지고 쓰겠습니다.
몇 달째요?
자몽. 자몽으로 플레이팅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있나? 있을 것이다. 슬리슬리 파슬리. 됐어, 됐어. 플레이팅 완성! 자, 이렇게 전복회와 전복찜과 전복 버터구이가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야야 flex. 자, 여러분, 식당 가면 굉장히 비싸게 받는 것들이 보시면 생각보다 조리 방법이 어렵지 않죠? 오늘 이 전복 요리와 함께할 술은 바로 청하 드라이입니다. 그냥 오리지널 청하가 있다면 요건 조금 더 약하고요. 가격도 조금 더 싸고 도수도 조금 낮습니다. 자, 향은 어떤지? 그냥 청하 향이군요. 밖에 있는 별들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복 회 먼저 먹어볼게요. 자, 하나 집어가지고 살짝 간장에 찍어가지고, 자, 예, 전복 회죠, 여러분. 바로 입. 아휴, 식감 너무 좋다. 한 번 더. 아우, 이하여. 간장 안 찍어도 됩니다. 전복 자체가 굉장히 짭짤하고요. 식감 아주 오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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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독. 그 다음에는 찐전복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겁니다. 색깔이 좀 누리끼리해지죠? 익으면은 살짝 겉부분이 누래져요. 자, 찐전복 한 입. 찐전복 너무 좋아. 식감이 아예 달라집니다. 얘는 오독오독이잖아요. 얘는 쫄깃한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약간 소라 찐 맛이 살짝 나긴 하거든요. 제가 다시마를 살짝 덮었잖아요. 그 다시마 향이 엄청 은은하게 있어요. 비린내가 싹 사라졌네요. 이번에는 요 내장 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요 초록색 내장 소스 끝장납니다. 바로 이 진짜 대박이다. 이 소스를요, 제가 그 일식 코스 요리 파는 오마카세 가게에서 처음 먹었었어요. 와, 이거는 내가 만들 수 없는 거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들어가는 게 그렇게 대단한 게 없어요. 내장을 쪄가지고 해도 되고 볶아가지고 해도 되는데 볶으면 조금 더 구수한 맛이 아마 올라올 거고요. 쪄가지고 하면은 살짝 더 크리미한 맛이 올라와요. 아, 이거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이거 맛 어떻게 표현할까? <laughs> 꾸덕한데 엄청 고급스러운 맛이에요. 술이 너무 땡겨버려. 빙구님들을 위하여. 아따, 고급지다. 그 다음은 버터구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또 여러분 한 입에 먹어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생겼죠? 요걸 갖다가 살짝 살짝 위에 올려가지고 그냥 와, 형씨! 와, 와! 와! 아, 지금이야, 와! 아, 버터 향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간이 딱입니다. 간장 찍을 필요 없고요. 와사비 살짝만 올려가지고 먹으면은 와우! 앙버터! 나중에 돈 정말 많이 벌고 바닷가 쪽에다가 집을 하나 짓는 거예요. 어디요? 바닷가 노을 싹 보이는 데서 전복 싹 요리해가지고 아인이랑 또는 이스키. 그 동화 속에서만 일어나는 일인가? 현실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집에서 그냥 싹 쪄가지고 그냥 어따 맛있겠다 하고 그냥 한잔해! 어따 오늘 안주 좋다! 이하여! 여러분, 이 전복은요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해가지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피로 회복에도 좋고 쌍피입니다. 쌍피. 원기 회복에도 짱이죠. 우리 아픈 사람한테 보통 죽 뭐 줍니까? 전복죽 주죠. 어쨌든. 아, 그리고 여러분 전복회 있잖아요. 어패류여가지고 혹시나 뭐 지금 여름이라서 비브리오 패혈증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걸리시는 분들은 보통 간이 약하신 분이에요. 간이 약하신 분들은 그 비브리오균이 조금이라도 들어가게 되면 이 간에서 그 균을 처리를 잘 못한대요. 이게 치사율이 50%다 보니까 사망에 이르기까지 할 수도 있는데 내 간이 약하다 하면은 여름에는 웬만하면은 날거 이런 건 드시지 마시고요. 익혀서 드시면 괜찮아요. 자, 나는 그러면은 그 찐전복 좀 더 찌끄려 보겠네. 내장 소스 이거 사기야. <laughs> 자, 오늘은 전복으로 회와 찜과 버터 구이까지 해먹어봤습니다. 손질도 쉽고 요리도 쉬워요. 여러분 곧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이 전복도 추석 선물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추석 선물로 이제 어머니한테 가. 응. 어머니 명절이네요. 그 뭐 별거 아닌데 뭐 하나 갖고 왔어요. 딱 열어봤더니 오냥 따만한 전복이야. 그러면은 아니 아들아, 이게 바로 그 킹전복? 이렇게 또 사랑받는 방법이 하나 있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여러분도 이번에 전복 한번 제대로 드셔보시라고요. 바이바이. 상백이 얼른 먹으러 오세요.
야, 한 입에 먹어야지.
한 입에 그냥. 응.
맛있다.